이슈잇수다 새로운 한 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반 트럼프파로 공화당 서열 삼 위였던 리즈 체니의 축출에 대해 공화당원 팔십 퍼센트가 찬성하고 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좌파 언론에서는 체니의 축출을 두고 마치 공화당이 내홍을 겪고 있다거나 친트럼프파와 반트럼프파 사이에 치열한 싸움이 벌어지고 있다는 듯이 보도하는데 절대적인 숫자이죠. 팔십 퍼센트가 체니를 내쫓은 것은 잘한 일이라고 박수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이건 보수방송이나 보수 언론에서 나온 여론조사가 아니고요. 좌파들도 나름 가장 공신력 있게 보는 씨비에스 방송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씨비에스가 십육 일 공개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공화당원 팔십 퍼센트가 체니의 축출을 잘한 일이라고 응답했습니다. 또 육십구 퍼센트가 체니가 공화당의 입장을 왜곡하기 때문에 그녀의 축출안을 제기한 위스콘신주 공화당 본부의 결정을 찬성한다고 대답했습니다. 이와 함께 지난 대선을 big lie, 거대한 거짓말이라고 규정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을 거짓말쟁이라고 몰아붙인 체니의 지난 선거에 대한 자신만의 입장에 대해 공화당원 오십칠 퍼센트는 헛소리라고 일축했고요. 오십이 퍼센트는 트럼프 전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체니는 쫓겨나야 마땅했다고 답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인데 요즘 부쩍 좌파적인 행보를 보이는 씨비에스에서 이런 결과를 보도해 의미 있는 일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본인들도 다들 이건 아니지 싶은 걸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것일 수도 있고요. 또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공화당원들의 생각도 조사했는데요. 주요 내용을 보면 팔십구 퍼센트가 공화당이 트럼프 전 대통령이 펼쳤던 경제정책을 계승해야 된다고 답했습니다. 또 팔십팔 퍼센트는 이민 문제에서도 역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정책을 계속 밀고 나가야 한다고 했고요. 칠십칠 퍼센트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언론 대응 방식을 공화당이 계속 유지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팔십 퍼센트가 트럼프식의 강력한 정책이 미국을 살리는 길이라고 믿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마디로 현재의 공화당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펼쳤던 방식을 따르고 그가 나서야만 유지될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하는 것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와 함께 공화당원 오십 퍼센트는 여전히 지난해 대선 결과에 대한 조사가 계속돼야 한다고 믿고 있으며 육십칠 퍼센트는 조 바이든이 지난 대선의 적법한 승자가 아니라고 대답했습니다. 단지 삼십삼 퍼센트만 조 바이든을 대선에서 승리했다고 믿고 있다고 하는데요. 공화당이 얼마나 조 바이든에게 적개심을 갖고 있는지, 미국에서 아직까지도 얼마나 많은 이들이 바이든을 부정하고 있는지 이 결과만으로도 잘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 뜻에서 한 대 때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넌 아니라고. 그리고 이건 가족 행사를 갔다가 가스를 못 넣고 개고생했던 게 다 이분 탓인 것 같아서 한 대 더, 아니 두 대 더, 세 대 더 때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론조사 결과는 앞으로 공화당이 선거법 개정과 트럼프 전 대통령의 정책들을 계승하는 한편 좌파 언론을 철저히 무시하고 국민들과 함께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함으로 내년 중간 선거와 이천이십사 년 대선을 필승으로 이끌어야 한다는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당연한 결과이고 의미 있는 여론조사 같습니다. 단 좌파들이 많이 보는 채널에 떡하니 나왔으니 그들도 이에 대한 대응 전략을 고심하겠죠. 벌써부터 싸움이 시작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론조사 내용은 여기까지 얘기하고요. 축출된 체니, 지난 십 일 의원총회에서 불과 십육 분 만에 투표를 통해서 의장직에서 박탈됐는데 불만이 엄청난 것 같습니다. 십육 일 에이비씨 방송의 This Week에 출연해 지난 일월 의회 폭동과 유사한 무장폭동이 다시 일어날 수 있다고 우려가 된다고 그런 말을 했는데요. 그녀는 우리 선거제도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한다는 것을 계속해서 시사하는 전직 대통령이 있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깨달아야 한다며 트럼프 지지자들이 또 다른 반란을 시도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느냐는 질문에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말한 겁니다. 또한 체니는 트럼프 지지자들의 또 다른 폭력을 막기 위해 공화당의 역할이 중요하다며 최근 공화당이 트럼프 대통령으로 결집하는 것에 대한 불만을 표출했는데요. 체니는 무슨 근거로 트럼프 지지자들이 반란을 일으킬 거라고 지저대는지 왈왈. 강아지는 주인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짖기라도 한다지만 그녀는 근거도 없는 자신감에 누구를 위해서 그런 발언을 남발하는 걸까요? 쫓겨나더니 눈에 뵈는 게 없나 봅니다. 체니 인형도 같이 있으면 둘이 이렇게 눕혀놓고 곤장을 치고 싶네요. 존칼 진행자는 체니에게 공화당이 이천이십사 년 트럼프 전 대통령을 다시 지명한다면 공화당에 남을 수 있겠냐고 한 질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모든 것을 할 것이라고 말했는데 얼마나 무엇을 노력하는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한편 하원 의원총회 의장이 된 엘리스 스테파닉 의원은 법무부가 마리코파 카운티의 이천이십 년 선거감사를 방해하고 있다며 법무부의 주장에 위헌 소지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법무부는 앞서 투표용지에 기재된 주소를 확인하는 감사 작업이 유권자 협박에 해당할 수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파멜라 칼란 법무부 부차관보는 다수의 기사 인용과 투표용지와 선거 자료가 적절히 보관되지 않고 있다며 서한을 통해서 감사 과정의 보안상 결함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사이버 닌자스라는 사이버 보안업체가 선거 감사를 진행 중인데요. 하지만 법무부는 보안업체 직원을 파견해 특정 유권자의 주소지를 검증하고 확인 작업을 하는 거에 대해서 유권자를 위협할 가능성이 있다고 해 주소지 검증 작업이 보류된 상황입니다. 또한 도미니언 측은 감사에 응하겠다면서도 사이버 닌자스가 선거지원위원회의 인가를 못 받은 업체라며 이리저리 회피하고 있습니다. 이런 총체적 난관에 대해 스테파닉은 법무부의 이런 주장에 감사를 저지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며 헌법적으로 주 헌법을 작성할 책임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정말 맞는 말 아닐까요? 정말 모두가 바라고 있는 선거 감사와 투명성을 강조하고 진행하자는 건데 뭐가 그렇게도 구린지 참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공화당 지도부를 비롯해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지지를 받고 있는 스테파닉 의원의 행보에 적극적으로 응원하면서 오늘 이슈잇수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말 행복하게 보내셨나요? 저는 가스를 넣느라 이리저리 주유소 찾아 헤매고 시간 낭비한 거 생각하면 아직도 화가 조금 나는데요. 그나마 무사히 돌아왔다는 걸로 위안을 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젠 마스크 때문에 또 걱정이 앞섭니다. 씨디씨는 이 차 백신 접종자들은 마스크를 벗어도 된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구체적인 것이 없어서 더욱 혼돈스럽기만 하고요. 그리고 마스크를 벗은 사람이 진짜 백신 접종자인지 아니면 그냥 쓰기 싫은 사람인지 어떻게 구분할 것이며, 그리고 이젠 마스크를 쓴 사람을 이상하게 보는 분위기로 될까봐 걱정되고 불안합니다. 하여간에 파우치도 못 믿었고 바이든은 물론이고요. 그 인간들은 못 믿었지만 저는 믿어하시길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좋은 저녁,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에이.